이거 진짜 밀도 있는 단맛 너무 좋은데요 이거? 케냐 쿠치엔다 AA SL28 단일 품종. 맨날 메뉴를 만들었는데 오늘은 그냥 이상하게 분위기도 꿀꿀하고 깔끔하게 한번 필터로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. 그래서 케냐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가 있어. 한번 내려볼게요. 18g 잡을 거고요. 1대 15 비율로 내릴 거예요. UFO dripper. 쿠시엔다 농장은 2024년 Taste of Harvest 2등 한 농장입니다. 어우, 이 냄새부터 약간 floral 향이 좀 느껴지고 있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약간 그 blackcurrant한 맛과 citrus한 산미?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좋아하는 꿀과 조청이 진짜 밀도 있는 단맛 너무 좋은데요? 저 혼자서 먹으면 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저희 또 나왔습니다. 저희 이거 4월 17일 날 저희 스마트 스토어에서 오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단단한 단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수 있고요. floral하기까지 해요. 이것 또한 추천드려요.